우리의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은 오늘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우리 지역에서 일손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대세남 인력사무소인데요. 오늘 대세남 인력사무소 이재희 리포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제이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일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언제든지 달려간다. 대세남 인력사무소의 열혈 일꾼 이재입니다. 아자!
<laughs> 어제도 오늘도 활력이 넘치는 제이 씨, 이번엔 어디로 다녀왔습니까?
아, 이번에는요, 정성이 담긴 음식으로 사랑을 전달하는 분들을 만나러 갔다 왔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번 일은요, 뭔가 하면 할수록 힘이 들어야 되는데 힘이 막 점점 좀 늘어나고 행복 수치가 마구마구 올라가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음. 어, 그래요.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아우, 행복해. 자, 오늘도 힘을 한번 보태보겠습니다. 여긴가? 음식점인가 보네. 아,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특급 일꾼이 왔습니다.
반가워요.
아, 지금 뭐 하는 중이세요?
아, 저희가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매일 돌봄 도시락을 가져다 드리고 있어요.
아, 그냥 장사하시는 게 아니고 봉사를 하시는 거예요?
봉사도 하고요. 어, 유성구에서 이렇게 지역사회 통합돌봄 사업으로 먹거리 돌봄이 필요한 아동, 뭐 어르신, 장애인들에게 돌봄 도시락을 매일 만들어서 갖다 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빨리 준비해야 돼요.
저도 힘을 한번 보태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런 뜻깊은 일이라면 언제든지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어요. 일 시켜주세요! 야, 아침부터 반찬 준비로 다들 분주하시더라고요.
이분들이 오늘 제이 씨의 선배님들이군요.
네, 선배님들 맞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경력이 대단하실 것 같은데 얼마나 되셨어요, 일하신 지?
경력이요?
네.
근 이십 년간 자영업을 했었는데 새롭게 또 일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네. 네.
직장 생활이란 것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이제 찾던 중 어, 지인의 소개로 이제 여기를 들어오게 됐어요.
아, 알고 봤더니 이분들이요, 요리 실력은 기본이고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 봉사를 위해서 뭉친 분들이더라고요. 이거 오늘 메인 메뉴인가 봐요. 뭔가요?
그렇죠. 당근이지. 오, 오삼불고기라고.
오삼불고기!
때깔을 보세요. 맛있게 생겼죠?
맛있겠다. 이거 혹시 제가 맛 좀 봐도 될까요?
오, 좋죠. 간간한지 뭐가 설탕이 부족한지 마늘이 부족한지
어머니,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
부족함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요?
없어요?
벌써 너무 맛있는데?
다행이네. 다행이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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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두 개 남았다. 자, 어머니, 저 잘하고 있는 거예요? 저?
어, 잘하고 있어요.
두 팔을 걷어붙이고 저도 볶아보겠습니다. 일을 하시면서 언제 가장 보람을 많이 느끼세요?
취약계층 어르신들이 문, 그 꼼꼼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이 메모를 해서 보내세요. 뭐뭐가 맛있었고 뭐뭐가 좋았다고 그렇게 그런 쪽지들을 하- 어, 피드백이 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그럴 때. 그리고 여기 매장에 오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셨다 그러고 이렇게 엄지척을 하고 가시거든.
아하.
그럴 때 그런 사소한 보람이 제일 큰 거죠.
정성이 담긴 음식이 완성됐습니다.
야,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와, 이제 반찬들이 모두 다 완료가 됐습니다. 어휴.
도시락 소분을 해볼까요? 반찬이 다 나왔으니까.
소분
네네. 자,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김치 먼저 담아주세요. 요 칸에. 예. 음.
손으로 이렇게 요정.
네네. 예. 네, 요 정도야. 예.
이게 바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이 골고루 들어간 영양만점 사랑의 도시락이랍니다. 와, 되게 좋아하시겠다.
아, 좋아하시죠. 예. <laughs> 자, 이게 그러면은 오늘의 도시락 완성입니다.
네. 와!
<laughs> 이제 여기 남아있는 도시락을 다 담으셔야 됩니다.
아이고, 할 게 많네. 아니, 배달이 근데, 아니, 이게 몇 군데나 가는 거예요, 오늘?
오늘은 사실은 양이 적은 날이에요.
그게 어느 정도예요?
오늘이 한 오십 몇 개 되고요. 예.
아니, 그럼 평소에 많을 때는?
평상, 평상시에는 백 개가 넘죠.
와, 진짜 바쁘시구나.
도시락 오십 개도 결코 적은 수가 아닐 텐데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보다 많은 도시락을 매일같이 만들어서 배달하고 있답니다. 보통 정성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죠. 자, 오십 인분의 도시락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배달하러 가볼까요?
자, 오늘도 사랑을 전하러 가봅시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출발!
출발!
어르신들이 도시락을 기다리고 있을 생각을 하니까 발걸음이 빨라지더라고요. 이게 한번 배달을 하루 하시면 얼마나 걸리세요, 시간이?
네 시간이 걸릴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자꾸 하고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쪽 길로 가도 이쪽 제가 알아서 가다 보니까 한 두 시간이면.
네. 많은 곳을 좀 가시니까 뿌듯함은 좀 크시겠어요?
예. 뿌듯하죠. 제가 사실은 어르신들 이게 안 하면은 제가 궁금할 정도로 어르신들이 오늘 왜 안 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그래서 안 가면 어르신들 어떻게 지내시나 또 궁금하고 건강상의 문제는 없나 이런 게 조금 가끔 걱정은 되긴 해요.
음. 어. 네.
이야기를 나누며 걷다 보니 첫 번째 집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예, 어서 오세요.
아이고, 배달 왔습니다.
예, 예, 예.
점심 드셔야죠.
예, 예, 예.
아니, 평소에 가장 좋아하시는 반찬 있으세요?
아, 고기가 최고고.
고기 중에서는 어떤 고기?
<laughs> 소고기.
아이고, 아, 어머님, 오늘 돼지인데 괜찮으세요?
예? 그것도 좋죠. 그건, 그건 다음이고.
<laughs> 그럼 여기 이제 사랑의 배달 이용하신 지 혹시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예. 사 년에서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야, 오랫동안 함께 하셨구나. 아니, 혼자 계실 때 좀 적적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이게 와서 이게 말동무가 또 돼드리고 그러면 또 그런 점도 좋으시겠어요.
무슨 반찬이 나왔는가, 오늘 왔는가 하고, 그때가 제일로 재밌지.
좋으신가요? 네. 네. <laughs> 그때가 제일.
<laughs> 그거 까볼 때.
예.
<laughs>
자, 이제 한번 오픈할까요? 네, 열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음.
다행히 입맛에 맞으시나 봐요.
어르신, 고기 얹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꼭꼭 씹어 드세요. <laughs> 어때요? 간이 어떻게 딱 괜찮으세요?
예, 최고 짱! <laughs>
아버님 좀 든든하세요?
예, 아이고, 너무 배, 배가 불러요.
자, 그럼 우리 배달해주시는 협동조합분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대로 헤어지긴 아쉬워서 안마는 서비스예요. 목 이런 데 시원하세요?
예, 시원하구만. 밥도 같이 먹고, 이렇게 시원하게 안마도 해주고, 날마다 이랬으면 최고 좋겠어.
네. <laughs> 저 와서 좋으세요?
<laughs> 예, 너무 좋죠.
아유, 저도 이렇게 아버님하고 함께해서 오늘 좋습니다.
예, 예.
아유.
정말 손주 같고 보기 좋아요.
잘 챙겨 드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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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아, 바이바이.
<laughs> 예, 예, 빠이빠이.
아이고 바쁘다. 쉬지 않고 배달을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어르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배달 왔습니다. 도시락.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가방이 밖에 이제 걸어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럴 때는 내가 지금 외출을 가니까 놓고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걸어놓고 가면 돼요.
팔 년간 한결같이 해온 도시락 배달. 앞으로도 쭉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직접 뵙지는 못했지만 네, 우리 저희가 준비한 음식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했습니다. 양껏 드세요. 건강하시고요. 야, 이렇게 뿌듯한 촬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오늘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전달해드린 이 밥과 반찬만 따뜻한 게 아니고요.
제 가슴까지 따뜻해지는 그런 순서가 아니었나 싶어요. 우리 대표님, 네. 앞으로 목표, 계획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지역 주민들이 언제나 편안하게 엄마의 집밥을 먹고 싶을 때 들를 수 있는 편안한 공간, 그리고 건강한 먹거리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우리 지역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일이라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후다닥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랑의 도시락 배달 완료! 완료!
네, 이 도시락을 받고 행복해하시는 어르신들 보니까요. 저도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자, 일도 함께 하고 어르신들 찾아뵙고 온 제이 씨 어땠나요?
어, 사실 그 촬영을 하면요, 가끔씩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음, 네.
하지만 <laughs> 이번 촬영은요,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고요.
<laughs> 음,
뭔가 일을 하면 할수록 힘이 막 더욱더 막 넘쳐나고 행복해지고 뿌듯해지고 진짜 직업 만족도 백 퍼센트였어요.
아, 정말 그랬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좋은 일에 일손을 더하고 온 열혈 일꾼 이재희 리포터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충북 진천에서 천년의 세월을 이어온 특별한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모여 전통 문화를 잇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함께 찾아가 보시죠.
살아서는 농사를 짓기 위해 건너고 죽어선 꽃상여에 실려 건넜던 곳. 이처럼 우리의 삶과 함께 온 진천 농다리로 향합니다. 무려 천년의 세월에도 변함없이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고 선 돌다리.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제이십팔 호인 진천 농다리인데요. 오늘따라 더욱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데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벌써 이십사 회를 맞이한 생거 진천 농다리 축제, 천년의 농다리를 넘어 청룡의 품으로 라는 주제로 올해도 어김없이 축제의 막을 열었습니다.
와, 이번 농다리 축제에 정말 많은 관람객들께서 열심히 그리고 누구보다 즐겁게 즐겨주고 계시거든요. 예, 이 농다리 축제 어떤 축제일까요?
보시다시피 우리 조상들의 슬기가 담긴 농다리를 이용한 축제가 되겠습니다. 농다리는 스물여덟 칸으로 되어 있는데 한 칸 한 칸 건널 때마다 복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이 농다리를 건너시면서 복을 좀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축제가 한창 무르익을 시간, 한편에서는 누구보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마을 주민분들인데요. 오늘을 위해 이른 아침부터 이곳에 모였다고 합니다. 복장까지 맞춰 입고 준비가 한창, 과연 뭐라는 걸까요?
야, 지금 즐거운 축제가 한창인데 여기 마을 어르신분이 모이셔가지고 뭔가를 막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뭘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상여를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에? 아니, 이 지금 축제 현장에 이 상여라니요?
상여는요, 우리 마을의 전통 상여이기 때문에 매년 축제 때마다 이 상여를 꾸며서 행사에 재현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열리는 농다리 축제의 가장 큰 볼거리는 바로 상여 다리 건너기인데요. 요즘은 보기 힘든 귀한 풍경인 꽃상여. 망자의 마지막 가는 길이 화려하고 아름답길 바라며 마을 주민들 모두가 정성을 다해 꽃상여를 직접 제작했습니다. 시골의 인구 감소와 또 달라진 장례 문화로 인해 기억 속 잊혀져가는 상여, 소중한 우리 문화의 맥을 이어가고자 농다리 축제에선 늘 상여 다리 건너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와, 아, 저 이 종소리를 진짜 제가 어렸을 때 듣고 정말 오랜만에 듣는데 이게 그 제가 생각하는 그 요령인 거죠?
이 상여 소리는 어, 어떤 그 고인에 대한 어, 애도와 또한 그분을 어떤 북망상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어, 그런 그 어, 소리라고 할 수 있고요. 또한 그 남은 가족들을 위한 뭐 액운을 물리치자는 그런 아무튼 의미라고 알고 있습니다.
동네 남녀노소 없이 부디 부디 잘 살아요. 나간다고 서로 말고 부디 부디 잘 살아요.
비록 실제 상황은 아니지만요. 곁에서 함께하는 내내 저도 마음이 경건해졌습니다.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처자권속 다 버리고
꽃상여가 이곳 농다리를 건너는 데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천년 만년 살 거라고 이 터에다 집을 짓고
이제 산 사람은 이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제 농다리를 건너가고, 또 꽃상여는 오른쪽에 있는 그 산이 전부 이제 묘지가 그 산이 이제 워낙에 명당이다 보니까 이제 꽃상여를 타고 거기를 갖다 묻혀야 조상들도 잘 되고 자손들도 잘 되고, 그래서 이 농다리는 삶과 죽음이 연결돼 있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농다리다. 그래서 저희 구곡리에서는 아주 귀중한 보물입니다.
둘러보는 곳곳마다 즐거움이 꽉 찬 농다리 축제 현장. 다채로운 전통놀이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고려 저잣거리도 인기입니다.
야, 이곳 고려 저잣거리 오니까요, 진짜 옛날에 즐겨볼 수 있었던 뭐 제기차기라든지 윷놀이까지 다양한 어, 전통 놀이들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때 그 시절로 좀 빠져볼 수 있는 옷까지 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떻게 저도 고려 사람이 좀 될 수 있을까요?
농다리 축제의 즐거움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고려시대 복장까지 체험해볼 수 있더라고요. 이런 특별한 경험 저도 놓칠 수 없겠죠. 어떤 모습일지 기대해주세요.
어떻게 <laughs> 잘 어울립니까? 자, 이제 제가 고려인이 된 만큼 고려시대에 지었던 농다리도 한번 건너봐야겠죠. 예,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늘 저의 마지막 발걸음, 또다시 농다리로 향합니다. 그동안 여러 번 거닐었던 길이지만 복장을 달리하고 지나니 기분이 새롭더라고요.
오늘 저와 함께한 이십사 회 농다리 축제 어떠셨나요? 정말 볼 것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았잖아요. 앞으로 이 천 년을 넘게 지속한 농다리처럼 이십사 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천 회가 될 때까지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천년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진천 농다리. 오랜 시간 우리의 삶과 죽음이 지나온 이 길이 지금의 모습처럼 언제나 굳건하길 응원합니다.
천년 전에 시작된 문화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됐다는 건 전통을 잇기 위한 많은 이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충청은 오늘이 담아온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큰 대가 없이도 또 누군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나눔의 기쁨으로 봉사해온 이웃들과 또 전통 문화를 축제로 이어가는 이웃들의 이야기를 만나봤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따뜻한 이야기를 하루하루 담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